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면 이마에 재를 발라주는 교회의 전통이 있습니다. Mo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고 살라는 당부가 담긴 의식입니다. 사순절에 가장 많이 접하는 단어는 십자가와 죽음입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과 구별되는 특징 중에 하나는 죽음을 의식하면서 일상을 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죽음은 죄로 인한 결과이지만 죽음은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하도록 그리고 피조물인 인간의 실존을 깨닫게 하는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지만 가장 망각하기 쉬운 것이 죽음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편은 재물을, 물질을, 돈을 전부인 것처럼 사는 인생에게 죽음을 의식하며 살라는 지혜를 들려줍니다. 물질의 부유함을 의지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자칫 하나님을 망각하지 말라는 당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쉽게 정리해 요약하겠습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이나 돈이 많은 것을 자랑거리로 삼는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아무리 굉장한 부자라 하더라도 사람은 자기 생명을 속량할 수가 없다. 하나님께 돈으로 값을 치르고 자기 생명을 속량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또 아무리 많이 벌어도 생명을 구원할 만큼 돈을 마련할 수가 없다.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거나 우둔한 사람도 죽게 되니 평생 모은 재산이 있어도 다 남에게 주고 떠나는 것이 이치이다. 사람이 땅을 차지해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해도 실상 영원히 머물 집은 무덤뿐이다. 사람이 아무리 영화를 누린다 해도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미련한 짐승과도 같구나. 죽음이 마치 그들의 목자처럼 될 것이고 아름다운 모습도 시들게 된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내 목숨을 건져주시며 스올, 음부의 권세에서 나를 구해주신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어 그 집의 재산이 늘어나고 땅값이 오르는 것 같아도 너는 초라해지지 말아라. 그 사람이 아무리 근사한 집에 살고 아무리 많은 땅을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아도 그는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고 그의 재산이 그와 함께 따라갈 수가 없다. 사람이 세상 살면서 흡족하게 살고 성공해서 칭송을 받는 것 같아도 마침내는 영원한 빛이 없는 저 세상으로 돌아가게 된다. 위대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는 사람이 있지. 그도 결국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미련한 짐승과도 같단다.
이것이 인생이니 성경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합니다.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니 다른 어떤 것보다 지혜 얻기를 열망해라. 그리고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명철이요 슬기의 근본이 되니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라. 죽음을 향해 가는 인생들에게 성경이 들려주는 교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주님, 죽음을 마주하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하루에 되어질 일도 모르면서 내일과 수년 후를 계획하는 존재도 우리입니다. 죽음 앞에선 인간의 가련함을 깨달아 겸손하게 하시며 지나가는 현세적 기쁨과 육체적 만족을 전부인 것처럼 여기지 않는 명철함을 주십시오. 우리 생명은 주님의 보호하심과 돌봄 가운데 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성실히 일하여 물질을 벌어들이는 기쁨을 알고 또 물질을 사용하면서 오는 즐거움도 누리게 하시되 다만 분수를 지키고 물질을 하나님처럼 여기는 것을 경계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님, 온 교회에 새로운 예배자들을 계속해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심령이 회복되고 성도의 성숙한 교제를 통해 함께 성장하고 성령 안에서 누리는 연합과 평화, 사랑과 격려를 이곳에서 경험하고 누리게 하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